자녀의 성장 변화를 위해서 애쓰시고 계시는 학부모님 여러분, 오늘은 자기소개서와 면접 그리고 학종을 즐겁게 넘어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릴까 합니다. 요즘 특목고 입학을 하거나 대입시험을 보거나 나아가 취업 선발을 한 과정에서도 공통적으로 하는 평가가 있습니다. 바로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보는 거죠. 자기소개서는 자기에 관해서 글로 표현하는 거고요. 면접은 자기에 관해서 말로 표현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자기소개서와 면접, 나아가서 학생부 종합평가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과정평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해왔던 결과평가와 과정평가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보이시는 대로 결과평가는 공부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잘했다 못했다, 점수가 어느 정도다 하는 능력평가라고 한다면, 과정평가는 공부의 역량을 평가하는 겁니다. 영어로는 capacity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를 담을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량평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볼까요? 역량평가는 상대적인 결과는 좀 부족하고 떨어질 수 있지만 공부를 해낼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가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역량이라는 잠재력을 증명을 하려면 신뢰성 있는 성장 변화의 과정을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중학교의 과정이든 고등학교의 과정이든 내가 이러이러한 노력을 해서 이런 이러한 변화의 과정을 겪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요. 그 성장 변화의 과정이라는 것은 잘하는 것을, 자기가 잘하는 것을 이렇게 발전시켰다라는 성장의 기록과 내가 이렇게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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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내서 변화를 시켜왔다라는 변화의 기록을 합친 거라고 볼 수 있죠.
이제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 학종 모두의 공통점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과정을 평가한다는 점이고요. 그 과정평가를 거뜬히 넘어서려고 하는 방법은 나의 성장을 어떻게 했다, 변화를 어떻게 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장점을 성장시키고 단점을 변화시키는 그 과정 전체를 얘기한 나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들은 그런 성장 변화를 잘 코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상기 드리겠습니다. 모든 성장 변화는 기록이 생명입니다. 기록이 없으면 자기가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변화를 했는지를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학생부에도 기록이 있지만 그거는 선생님이 기록하시는 거고요. 자기만의 기록이 있어야 자기가 어떻게 바꿔나갔는지 어떻게 성장해 나갔는지를 정확하고 타당성 있게 증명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기록의 목적은 자기가 못한 점을 자꾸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장 변화를 힘있게 나가기 위해서 자기를 칭찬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힘있게 그리고 능동적으로 이 기록을 써나갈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토리에는 모든 스토리가 그렇듯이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이렇게 성장했다라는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이런 역경을 겪었고 그건 꼭 다 자기만의 것이 아닙니다. 친구 동료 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과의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 좋지 않은 것도 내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변화를 시켰다라는 거가 스토리에 들어가야 되는 필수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추천드릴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 기록의 다양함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단순하게 글로 쓰는 기록뿐만 아니라 그런 걸 넘어서는 기록의 다양성을 확보하는 것과 좀 다른 사람과 좀 구별되는 기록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런 독특함을 위해서는 유튜브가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어떻게 활용하는가는 다른 동영상으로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튼 유튜브가 굉장히 좋은 도구니까요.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 추천을 드릴 거는, 그럼 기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기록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드렸는데요. 그 기록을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가라는 구체적인 거는 또 다른 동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외에 다른 문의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여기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그리고 천안정상어학원을 카톡으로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를 하신 다음에 거기에 얼마든지 사생활의 침해가 없이 카톡으로 문의사항을 주시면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